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거는 메타소울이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어, 엔에프티로 이제 시작해서 이제 뭐 엔에프티로 시작하는 블록체인의 미래라고 돼 있고, 사전 예약을 하면 쏟아지는 이제 혜택, 놀라운 혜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자, 이 게임을 보면 어, 싸이클럽에서 이제 그 밀고 있는 P, 지금 개발 중에 있는 피투이 NFT 게임입니다. 어, 지금 여기에 지금 들어가 있는 그 개발을 하고 있는 업체는 타온플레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이천십팔 년도 그 설립된 회사로 이제 모바일 게임을 전문적으로 그 개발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자, 피투이 요소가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국내 프로젝트이긴 하나 어, 피투이 개념이 도입이 될 경우 우리나라에서는 게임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이와 같은 그 캐릭터 구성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자, 캐릭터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은 지금, 어, 이미 지금, 어, 개발이 완료가 된 것으로 보이고요. 자, 이월 십팔일 날 어저께 발표를 했습니다. 싸이클럽에서. 자, 사전 예약을 일단 진행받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자, 그리고 차후 일정에 대해서는 아직 일정은 다 미정으로 돼 있는데, 어, 게임 서비스 정식 런칭 여기 제일 하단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면 이번 분, 이번 연도에 이제 출시가 되는가, 그거는 이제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 아직 백서 부분이나 이런 것들도 아직 공개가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뭐 향후에 뭐 피규어 NFT minting부터 해가지고 웹툰 공개, 그리고 캐릭터 및 NFT 팩을 이제 판매를 한, 하는데, 자, 어떤 게임이 될지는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싸이클럽이기 때문에 그 브랜드 값으로 일단은 그 피투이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것이라 일단은 지켜볼 만합니다. 자, 근데 사전 예약 이벤트, 어떤 이벤트가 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그 하단에 여기 텔레그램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해보면 주요 내용이 있는데, 자, 여기에 그 공지사항을 클릭을 합니다. 여기에 보면 어, 사전 예약 그 airdrop 이벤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메타소울, 아, 여기 나와 있는, 예. 어, 주식회사 베타랩스와 싸이클럽이 공동 투자하고, 싸이클럽의 게임 NFT 얼라이언스 피투이 파트너사가, 어, 파트너사 일 기 파트너사 중 한 곳으로 선정된 타온플레이의 피투이 NFT 플랫폼으로 타온플레이가 보유하고 있는 엘라 아이피를 활용하여 제작된 NFT 및 피투이 게임입니다.
자, 메타소울 코인에 대한 airdrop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사전 예약을 참여하신 분들께 이제 혜택을 제공을 하는데, airdrop 보상 내역에 칠천 원 상당의 P two E 기축통화인 TAO 코인을 전원 지급한다. 자, 참여자 중에 추첨을 통해서 한 분에게는 일 점 오 이더리움, 자, 그러면 얼마입니까? 한 오백만 원 돈 되는 돈을 한 분을 추첨을 해서 지급을 한다. 자, 이거는 좀 기대하기는 어렵겠죠. 자, 그 다음에 총 오십 분께는 커피 쿠폰을 지급한다. 자, 일단은 뭐 TAO 코인이 이제 주 메인이겠습니다. 자, airdrop 참여 방법. 아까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사전 예약이 있습니다. 그 거기를 이제 클릭을 하면 이름 적고 이메일 주소 적고 이제 사전 신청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메타소울 텔레그램에 현재 지금 여기 이 방에 들어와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메타소울 디스코드 방에 입장을 하시고 그냥 인사 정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글 폼을 작성해서 제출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일단 하나하나씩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사전 예약 홈페이지에 사전 예약 신청을 하겠습니다. 어, 이걸 클릭을 하면 아, 열리는군요. 어, 제일 하단에 여기 내려다 보면 여기 사전 예약 및 알림 신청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이메일 주소 적고요. 이름 적고, 어, 이제 로봇이 아닙니다 하고 구독하기를 눌러주겠습니다. 네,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독하기를 누르면 입력하신 이메일 주소로 확인 메일을 보내드렸기 때문에, 자, 이메일 신청, 이제 이메일을 확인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메타소울에서 메일이 오고 알림 신청을 확인합니다. 자, 이거를 이제 클릭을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에 메일이 여기에 신청하기를, 어, 눌러줘야 사전 예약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신청하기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일 단계는 끝이 났습니다. 자, 일 단계 여기 처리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메타소울 텔레그램 입장, 아까 홈페이지에 나와 있던 그 주소로 들어가거나 또는 영상 하단에, 어, 여기에 이제 주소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들어왔으니까 이 번까지 완료. 자, 메타소울 디스코드 입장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들어가면 이제 초대 수락하기를 눌러주시고요. 네, 여기에 팔로우를 눌러줍니다. 자, 그렇게 해주고 나면 이제 제 아이디, 여러분들 아이디가 확인이 되고 이제 여기 들어왔다는 것을 이제 이와 같이 이런 그림으로 이제 확인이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고, 자, 세 번째까지 끝났고 이제 구글 폼을 작성하러 갑시다. 자, 여기도 이제 구글 폼 작성 제출을 클릭을 합니다.
자, 내용은, 어, 자, 내용은 여기에 마찬가지로 되어 있네요. 자, 칠천 원 상당의 TAO 코인을 전원 지급을 하는 게 맞습니다. 예, 전원 지급으로 되어 있고요. 어, 신청 기간은 이월 십팔일부터 삼월 육일까지입니다. 자, 지금은 그럼 이날 이후가 되겠죠. 자, 어떤 것을 적어야 되나? 자, 이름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텔레그램 사용자명 앞에 골뱅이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디스코드 사용자명인데 여기에, 어, 양식이 이렇습니다. 앞에 뭐 골뱅이만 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에 여러분들 아이디 그리고 샵 뒤에 달린 숫자까지 같이 확인해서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전 예약 시 등록한 이메일 주소 적고 그 다음에 개인정보 수집 동의하느냐 동의하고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일단은 뭐 싸이클럽이라고 하는 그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일단 그리고 전원 지급이기 때문에 일단 요거는 신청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